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행복을 어디에서 찾고 있는가? 제자 중 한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행복이 먼 곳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보다 부유한 사람들, 저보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을 누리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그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다. 그대가 앉아있는 이 자리, 그대가 지금 숨 쉬고 있는 이 순간에 행복이 깃들어 있음을 알아야 한다. 이 말씀은 우리의 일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종종 행복을 먼 미래 혹은 다른 환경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더 나은 집, 더 높은 연봉, 혹은 더 많은 인정과 사랑을 받는 상태에서만 행복할 것이라고 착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바는 행복은 지금 이 순간 우리 곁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의 일상을 떠올려 보세요. 아침에 눈을 떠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는 순간, 창밖을 보며 드넓은 하늘을 바라보는 그 짧은 시간, 이 모든 순간이 행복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우리는 종종 잊고 살아갑니다. 행복은 큰 사건이나 특별한 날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작은 것, 지극히 평범한 순간 속에서 숨 쉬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나무를 심으려 합니다. 어디에 심는 것이 좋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가장 가까운 땅에 심으세요. 멀리 심을수록 그 나무는 그대의 것이 아닌 것이 됩니다. 그대와 가까운 곳에 심어야 그 나무가 그대에게 그늘을 주고 열매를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행복도 마찬가지라는 교훈을 줍니다. 행복을 너무 멀리 두지 말고 가까운 곳에서 찾아야 우리는 그 열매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서 있는 자리, 여러분이 지금 걷고 있는 길 위에 이미 행복의 씨앗이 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씨앗을 발견하고 그것을 돌보는 일뿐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가장 소소하지만 행복을 느낄 수 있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친구와 웃으며 나눈 대화였을 수도 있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보낸 짧은 시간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혼자 앉아 책을 읽으며 차 한 잔을 즐기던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 순간들이야말로 행복의 본질을 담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음이 평화로울 때 그곳에 행복이 있다. 우리의 마음이 분주하고 미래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면 행복은 결코 손에 잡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을 멈추고 현재의 순간에 집중할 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미소 속에, 여러분의 눈앞에, 여러분의 발걸음이 닿는 그곳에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행복을 찾기 위해 애쓰기보다 지금 이 순간을 누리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느 날 한 농부가 부처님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늘 불행합니다. 제 삶에는 기쁨이 없고 매일이 고난과 같게 느껴집니다. 농사를 지어도 수확은 늘 부족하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평화롭지 않습니다. 저는 도대체 어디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농부의 눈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를 가만히 바라보시며 물으셨습니다. 그대가 오늘 들고 온 것은 무엇인가요? 농부는 대답했습니다. 아무것도 들고 오지 않았습니다, 스승님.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무것도 들고 오지 않았다면 그대의 손은 비어 있는 것이겠지요. 손이 비어 있다면 그대는 무엇이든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대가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은 아마 손에 들고 있는 것이 많아서가 아니겠습니까? 이 말에 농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것이 많다면 그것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손에 들고 있는 것을 내려놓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내려놓겠다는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자신에게 꼭 필요한 것이라고 착각하며 내려놓기를 주저하지요. 그러나 내려놓을수록 그대의 손에는 더 많은 행복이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너무 많은 것을 붙잡고 살려고 애씁니다. 더 많은 재산, 더 좋은 직장, 더 나은 인간관계 등 손에 쥐고 있어야 행복하다고 믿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는 행복은 손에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손을 비우는 데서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마음 속에는 얼마나 많은 걱정과 욕심이 자리 잡고 있나요? 혹시 그것들이 여러분이 행복을 느끼는데 장애물이 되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는 늘 더 나은 것을 원하면서 지금의 순간을 놓치고 있지 않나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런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강을 건너기 위해 뗏목을 만든 사람이 강을 건넌 후에도 그 뗏목을 계속 짊어지고 다닌다면 그 사람은 얼마나 어리석겠느냐? 뗏목은 강을 건너기 위한 도구일 뿐 강을 건넌 후에는 내려놓아야 한다. 이 말씀은 우리의 삶에서 꼭 필요했던 것들이라도 때로는 내려놓아야 새로운 행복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삶에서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고 느낄 때 여러분도 손을 비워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는가? 이것이 정말로 나에게 필요한가? 어쩌면 내려놓는 순간 여러분은 새로운 자유와 깊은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행복을 멀리서 찾으려고 한다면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 행복은 이미 여러분의 삶 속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할 뿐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을 돌아보세요. 소소한 일상 속에서 여러분을 미소 짓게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는 순간 삶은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무언가를 내려놓아 보세요. 그리고 그 빈 공간을 감사와 행복으로 채워보세요. 이 순간이야말로 여러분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제자들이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스승님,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행복을 얻기 위해 많은 것을 이루려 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여전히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얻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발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대들이 이미 가진 것 안에서 행복을 찾지 못한다면 그대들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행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말씀에 제자들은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이미 가진 것 안에서 행복을 찾는다니 무슨 뜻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밭이 척박하고 수확이 적다고 불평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사람들이 가진 기름진 땅을 부러워하며 자신의 밭을 버리고 새로운 땅을 찾아 여러 해 동안 방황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자신의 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가 돌아와 보니 그의 밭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밭을 돌보지 않고 떠돌아다닌 시간이 그를 가장 힘들게 했다는 것을요. 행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대들이 가진 것 안에서 행복을 찾으려 노력한다면 그곳에 이미 행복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삶에서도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이 가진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더 나은 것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 안에서 행복을 찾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이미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을까요? 혹시 그동안 그것들을 소홀히 여기지는 않았나요? 예를 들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친구와 나누는 따뜻한 대화, 아침에 떠오르는 햇살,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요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너무 익숙하게 생각하며 그 가치를 잊고 살아갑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을 여는 열쇠이다. 감사하지 않는 마음에는 행복이 머무를 수 없다. 이 말씀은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해 감사할 때 비로소 행복이 우리 삶에 들어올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감사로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서 오늘도 눈을 뜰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라고 작은 마음의 인사를 건네보세요. 그리고 하루 동안 여러분의 삶에서 소소한 기쁨들을 찾아내며 그것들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여러분은 삶의 행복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행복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마음 속에 있습니다. 감사와 인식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행복으로 가득 찬 시간인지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멀리 있는 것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행복은 이미 우리 곁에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진 것 중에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것에 감사하며 그 행복을 마음에 품어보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이미 행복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다른 비유로 행복의 본질을 설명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나그네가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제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허전하고 행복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고요히 나뭇잎 하나를 주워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뭇잎을 보아라. 이 나뭇잎이 나무에서 떨어진 이유는 무엇이겠느냐? 나그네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아마도 바람이 불었기 때문이거나 계절이 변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렇다면 바람과 계절의 변화는 누구의 잘못 때문이겠느냐? 나그네는 난감해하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그것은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자연의 섭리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나뭇잎이 떨어지는 것은 그저 자연스러운 일이다. 너의 삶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도 그와 같다. 그대가 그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행복이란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마음에서 벗어날 때 찾아오는 것이다. 이 이야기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큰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모든 것을 우리 뜻대로 바꾸려 하거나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일에 대해 불안해하고 집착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삶의 많은 일들은 자연의 섭리처럼 우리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나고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행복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돌아보세요. 혹시 지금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중 통제하려 애쓰다 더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그것을 잠시 내려놓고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 순간을 통해 여러분은 새로운 행복의 문을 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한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지만 행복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신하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의 비결을 찾아라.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신하들은 오랫동안 떠돌며 행복한 사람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한 농부를 만났습니다. 그 농부는 항상 미소를 지으며 행복해 보였습니다. 신하들은 농부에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어떻게 이렇게 행복한가? 농부는 대답했습니다. 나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하루하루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신하들은 그 답을 왕에게 가져갔고 왕은 그것을 듣고 깨달았습니다. 행복은 내가 더 많이 소유할 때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감사히 여길 때 찾아오는 것이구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또 다른 교훈을 줍니다. 행복은 우리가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우리가 이미 가진 것에 대해 감사하고 만족하는 마음에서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삶에서 감사할 만한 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감사의 마음을 통해 행복을 발견해 보세요. 행복은 늘 가까이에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지 못할 뿐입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던 날이 있었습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삶의 많은 순간에 행복을 느끼려 하지만 언제나 그 행복이 금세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행복이란 정말로 영원히 지속될 수 없는 것인가요? 부처님께서는 손에 있는 물그릇을 들고 대답하셨습니다. 이 물을 보아라. 너희는 이 물이 영원히 담겨 있기를 바라는가? 제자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스승님, 물은 그릇이 깨지거나 물이 증발하면 사라질 것입니다. 아마 영원히 담겨 있지는 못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물이 그릇 안에 있는 것은 순간일 뿐이다. 하지만 이 물이 사라지기 전에 그것을 마시며 갈증을 해소하거나 그 물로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그 순간은 가치가 있지 않겠느냐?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예, 스승님. 그렇다면 행복도 그러한 것인가요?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물과 같다. 그것이 지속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순간의 가치를 잃는 것은 아니다. 그대가 지금 이 순간 행복을 경험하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충분히 값진 것이다. 이 이야기 속 부처님의 가르침은 행복에 대한 우리의 집착을 내려놓게 합니다. 우리는 종종 행복이 항상 지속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순간순간 찾아오는 것이고 그 순간을 온전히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삶의 작은 순간 속에서 행복을 찾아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커피 한 잔, 사랑하는 이의 따스한 말 한마디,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의 싱그러운 냄새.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할 뿐입니다. 한편 부처님께서 행복에 대해 이야기하신 또 다른 순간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여인이 부처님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제 자식이 떠난 뒤로 아무것도 행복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행복은 제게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것인가요? 부처님께서는 그 여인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슬픔 없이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느냐? 여인은 고개를 젓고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스승님. 하지만 그들은 제 슬픔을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녀를 따뜻하게 감싸 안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슬픔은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있다. 그러나 그 슬픔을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공감할 수 있고 또 새로운 행복을 찾아갈 수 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행복은 슬픔과 함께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는 고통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새로운 행복의 길을 찾아갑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금 고통과 슬픔 속에 있나요? 그렇다면 그것이 곧 새로운 행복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보세요. 행복은 우리가 고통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배우고자 할 때 비로소 찾아옵니다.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작은 희망의 빛을 발견해 보세요. 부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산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그날은 햇살이 밝고 산들바람이 불어오는 평화로운 하루였습니다. 제자들은 걷는 중에도 끊임없이 삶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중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행복을 찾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걸음을 멈추시고 주변의 나무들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있는 나무들을 보아라. 나무는 다른 어떤 곳으로 가거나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그 자리에서 햇빛을 받고 자란다. 나무는 스스로를 다른 나무와 비교하지도 않으며 그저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갈 뿐이다. 행복 또한 그러하다. 행복은 어디론가 떠나거나 무언가를 이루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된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스승님, 하지만 사람들은 흔히 행복을 멀리서 찾으려고 합니다. 더 좋은 집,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 이런 것들을 가져야 행복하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왜 그럴수록 행복은 점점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질까요? 부처님께서는 바닥에 떨어진 나뭇가지를 집어들며 제자의 손에 그것을 쥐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지를 쥐고 있는 동안에는 손이 비어 있지 않다. 그렇기에 다른 것을 잡으려 해도 잡을 수 없다. 행복 또한 그러하다. 그대가 이미 마음속에 끝없는 욕망과 비교, 집착으로 자리를 채우고 있다면 행복은 들어갈 자리를 찾을 수 없을 것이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행복의 본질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는 행복을 멀리서 찾으려 하기보다는 먼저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찬 집착과 욕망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행복이 우리 곁에 다가옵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금 마음속에 무언가를 너무 꽉 쥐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것이 아마 과거의 아픔일 수도 있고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잠시 내려놓고 현재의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행복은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존재할 때 가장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부처님의 또 다른 가르침은 우리에게 일상의 단순함 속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알려줍니다. 어느 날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밥을 짓는 모습을 보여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밥을 짓는 이 과정 속에도 행복은 담겨 있다. 쌀을 씻고 물을 맞추고 불을 조절하는 그 모든 순간에 행복은 이미 존재한다. 행복이란 그 결과에 있지 않고 그 과정을 온전히 느끼는 데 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목표를 이루었을 때만 행복할 것이라 생각하지 말고 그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에서 행복을 느껴보세요. 자녀와의 대화, 동료와의 협력, 혼자 보내는 여유로운 시간. 이 모든 것이 행복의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여러분도 잠시 멈추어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 행복을 느끼고 있는가? 만약 느낄 수 없다면 주변을 찬찬히 살펴보세요. 행복은 아마 이미 당신 곁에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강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맑은 물이 잔잔히 흐르고 있었고 제자들은 물의 움직임을 바라보며 질문을 던졌습니다. 스승님, 물은 왜 이렇게 고요하고 때로는 격렬하게 흐르기도 하나요? 부처님께서는 강가에서 작은 돌을 집어들고 강물에 던지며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돌이 물속으로 들어가면서 파문이 일어난다. 그러나 돌이 가라앉고 나면 물은 다시 고요해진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과 같다. 삶에서 여러 가지 일이 생기며 우리 마음에 파문을 일으키지만 결국엔 모든 것은 잠잠해지고 고요함으로 돌아간다. 그 말을 듣던 제자가 질문했습니다. 스승님, 그럼 우리의 행복도 결국 고요함 속에서 찾아지는 것인가요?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 행복은 언제나 우리 마음속 고요함에서 비롯된다. 그러나 사람들은 흔히 그 고요함을 깨뜨리는 돌을 스스로 던지고는 왜 행복하지 않냐고 묻는다. 이 말씀은 우리가 삶에서 행복을 찾으려 애쓰는 동안 사실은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드는 행동을 하고 있음을 돌아보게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스스로 마음에 불필요한 돌을 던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비교, 집착, 불필요한 욕망이 그 돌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멈추고 고요함을 느낄 때 행복은 이미 우리 곁에 다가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다른 이야기로 행복의 본질을 설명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평생 동안 행복을 찾으려 노력했지만 여전히 그 행복을 찾을 수 없습니다. 도대체 어디에 행복이 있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물 한 잔을 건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을 마시면서 그 물의 맛을 느껴보아라. 물이 목을 적셔주는 순간에 시원함과 만족감 속에 행복이 숨어 있다. 행복은 크고 거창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이미 존재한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흔히 놓치기 쉬운 일상의 소소한 행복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은 그 소소한 순간들이 모여 행복으로 가득 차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순간도 작지만 소중한 행복의 한 조각입니다. 이 순간 자신이 살아있음을 느끼고 누군가와 교감하며 마음을 나누는 것 자체가 행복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일상 속에 존재합니다. 그러니 더 이상 행복을 찾기 위해 헤매지 마세요. 행복은 이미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행복을 느끼셨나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순간에 행복을 더 느끼고 싶으신가요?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이 행복의 본질을 깨닫고 매일의 삶 속에서 그 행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여러분과 함께 삶의 다른 주제로 또다시 깊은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으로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은 이 작은 행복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